Yeah. 여행 다녀와서 너 글을 남겨. 기행문 여정 견문 감상 담겨. 여정은 여행의 과정과 일정. 나는 해미입성으로 들어갔다. 견문은 여행 중 보고 들은 것. 잔디가 넓게 펼쳐져 있었다. 감상은 들었던 생각과 느낌. 바람이 시원하게 느껴졌다. 보고 들은 내용 기록 남기자. 나중에 알 수 있게 글 남기자. 여행의 기분을 잘 간직하고 경험을 다시 느낄 수 있다고. 처음에는 여행한 목적을 쓰지. 떠나기 전 기대와 설렘을 쓰지. 가운데 여행지서 보고 들은 것, 있었던 일, 생각과 느낌들을 써. 인상 깊은 경험 이야기를 주로 새롭게 추가 조사한 내용으로. 그 부분 여행의 전체적인 느낌, 아쉬웠던 점, 달라진 너의 생각. 보고 들은 내용 기록 남기자. 나중에 알 수 있게 글 남기자. 여행의 기분을 잘 간직하고 경험을 다시 느낄 수 있다고.